리스크를 어떻게 헤지할지 모르는데 갑자기 막 홍콩 이엘에스 이런 거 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자산이 날아가는 거지. 왜? 내가 관리하지 않으니까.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그래 놓고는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국가한테 땡깡을 부리는 거야. 근데 국가가 해결해주면 그거는 국가예요? 국가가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라는 것을 봤을 때 어떠한 개념을 가져가야 되냐? 그러면 투자라는 곳은 세 가지 생물이 사는 거예요. 투자라는 행성이 있는데 투자 행성에는 세 가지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는 캐시카우, 현금을 쏟아내는 소, 그 다음에 골든구스, 황금알을 낳는 거위, 또 머니 트리, 어, 돈나무. 그거를 노동과 투자와 사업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그렇다면 노동은 어떻습니까? 너네는 잘 먹어라, 나는 다녀올게, 이렇게 되는 거죠. 누군가의 희생이 계속 시간이 회사에다가 주고 팔아오는 거야. 늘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왜 아빠는 나랑 같이 안 있어? 왜 같이 못 있어? 너 먹여 살리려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라고 하면 이 사람은 어떻게 돼? 죽어요. 그러니까 이, 이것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어떨 때 같이 할 수 있어? 이 노동에서 자유로워질 때. 노동은 결국엔 뭘 팔아서 먹는 거예요? 나의 시간을 팔아먹는 거라고. 그러니까 시간을 팔아먹는 일에 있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사는 거예요. 자, 투자는 어떻게 됩니까? 예금도 있고, 보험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증권도 있고, 요런 데다가 돈을 투자해서 뭐를, 뭐를 받아와야 돼? 배당을 받아오든지 아니면 수익을 가져오든지. 자, 사업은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얘기했지? 제일 어려운 거라고. 부자가 되는 두 가지 방법 중에 투자와 사업이 있었어요. 자, 이걸로 잘 먹고 살려면 답이 없다. 대기업에 만 명이 취업하는데 사장이 되는 사람은 한 명이야. 근데 요즘에는 그 공채로 뽑지도 않아. 그러니까 노동으로 먹고 살기에는 이제 글러먹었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투자와 사업을 배워야 된다. 자, 캐시카우의 우리 소, 소는 누가 키우나? 자, 소는 한번 태어나면 태어난 그대로 성장을 하죠. 그러면서 계속 젖, 젖을 짜야 돈이 되는 거예요. 젖을 안 짜면 그냥 있는 거지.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직업은 한번 고르면 다시 고르기 힘든 거죠. 그리고 얼마나 잘 고르는가가 핵심이야. 그래서 뭐 하라는 거야? 부모들이? 좋은 대학 가라고 하는 거야. 뭐 하려고? 좋은 직업을 고르기 위해서. 근데 이직이 있고요. 전직이 있습니다. 이직은 어떻게 되는 거야? 직장을 바꾸는 거고, 전직은 직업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전직은 뭐 하는 거냐면은 새로운 캐시카우를 낳아서 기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받다가 다른 직업을 가져버려. 그럼 어떻게 돼요? 급여가 적어진다고. 이거를 감수해야 되는 거야. 내가 옷을 팔다가 갑자기 식당에 가가지고 음식을 파는데 그 옷을 팔았던 이력이 음식을 파는 이력이 될 수 있느냐? 되면은 좋겠지만 안 될 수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연봉이 낮아지는 거지. 그런데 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감당 못하면 어떻게 돼? 계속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보다 노동이 더 힘든 거야. 뭘 하기가. 좋은 전망을 보고도 그쪽으로 이동하기 힘든 거예요. 뭐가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 각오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직업을 바꿀 때 리스크는 결국에는 생활비예요. 그러니까 내 생활비를 어떻게 해야 돼? 전직할 때는 급여가 좋은 쪽으로 안 바뀐다고. 이직할 때는 뭐가 돼? 그냥 직장이 바뀌는 거니까 나의 가치를 올려서 이, 이동하면 되는데 전직할 때는 급여가 좋은 쪽으로 안 해준다고. 무슨, 무슨 경험치가 있어서. 그쵸? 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캐시카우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한번 나으면 그대로 가야 되고 잘못 나왔다 싶으면 어떻게 돼? 빨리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자꾸 바꾸면 어떻게 돼요? 성장을 못 한다고. 그래서 어려서 죽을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빨리 성장시켜서 계속적으로 돈이 나오게 해야지. 자, 그래도 임금 근로자가 낮겠지만 백 대 기업 평균 근로연수가 십이 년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고용노동성이 경직이 되니까 어, 한번 나오면 끝이라고. 조금 더 버틸 수는 있는데, 조금 늘어날 수는 있는데 이거에 대한 뭐가 없어요? 리스크가 관리가 안 된다. 이거예요. 내가 회사를 나오면은 다른 회사로 옮겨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고용의 경직성이 너무 경직이 되니까 한번 나오면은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늘어나면 늘어나, 한 군데 버티는 거는 늘어나겠지만 자꾸 옮기면서 내 캐리어를 점점 쌓는 거는 쉽지 않아질 겁니다. 자, 퇴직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영업자는 점점 점점 더 벌기 힘든 거예요.
프랜차이즈.
어. 그리고 투자하고 망합니다. 뭐가 없기 때문에. 경력이 없어서. 자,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 있죠? 주식에다 투자하니까 어떻게 돼요? 어, 개인 투자자는 더, 다 마이너스야. 기관하고 외국인은 좋은데 개미들은 망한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남아있는 집. 그럼 이, 이 사업은 뭘로 해? 집에서 대출받아 했겠지. 이 투자는 뭘로 해? 집에서 대출받아 했겠지. 그러니까 뭐가 남아요? 집하고 빚만 남았고. 그것도 못 지키면 폐지주로 가야 된다 이거지. 그게 지금 우리의 상황입니다.
좋은 얘기는 하나도 안 했어.
좋은 얘기가 없지. 그, 그, 그래서 근로자로서 산다는 게 그렇게 희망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어. 자영업자가 엄청 늘었죠. 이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 대에서 사십 대는 줄었어요. 왜 그래요? 안 되는 걸 알아서. 근데 여기는 갑니다. 왜요? 이것밖에 없어서. 이해가 되십니까? 옛날에는 이게 많았다고. 왜? 너도 나도 창업해서 창업하는 게 근로자보다 더 빠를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 알바가 낫단 말이야. 그럼 이쪽에 몰려있는 사람들은 뭐 하는 거예요? 알바를 먹여 살려주는 일밖에 안 한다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는 얼마 안 돼요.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하는 자영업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이제? 옛날처럼 사람을 부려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내 노동력을 내가 증명을 해내는 데 쓰는 거죠. 그러니까 노동 시장만 갖고는 내 미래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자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뭐예요? 알을 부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성장시켜서 알을 낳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 알을 낳으면 뭐 해야 돼? 알을 낳기 시작하면 죽이면 안 돼.
또 뭐 하시?
어. 자, 아, 알을 부화시키는 데는 뭐가 필요하냐? 돈이 들어가요. 그걸 뭐라 그래? 수수료라고 한다고. 성장한 자산을 수익 나는 자산으로 바꾸는 거를 성장시켜서 알을 낳기 시작한다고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알을 낳기 시작하려면 뭐 해야 돼요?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한번 성장한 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수익 자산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부화시키지 않으면 뭐예요? 계속 알이고, 알을 낳지 않으면 병아리라고. 그래서 성장을 시킨 다음에 알을 낳기 시작하면은 이 알 낳는 거위가 성장합니까? 성장하지 않아. 계속 뭐해? 계속 알을 낳는 거지.
병아리가 어떻게 거위가 되죠?
기다려야지.
병아리.
아, 병아리가? 아. 병아리라고 하면 돼. 어쨌든.
거위가 될 때까지, 조그만, 조그만 새끼 오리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자, 돈은 뭐가 아니에요? 자산이 아니에요. 내가 통장에 일억이 있는데요. 어쩌라고. 이자 받는데요. 하지만 그 이자는 물가 상승률을 못 이긴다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뭘 이겨내야 돼요? 자산이라 하면은 인플레이션을 이겨내는 게 자산입니다. 그래서 돈을 놔두지 말고 뭘로 만들어야 돼요? 자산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돈의 가치와 자산의 가치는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금융상품은 상품입니다. 저 연금 들었는데요. 아니에요. 저 증권, 어, 저기 증권회사에서 뭐 상품 샀는데요. 아닙니다. 음? 직접 관리하지 않는 것은 책임도 안 지는 거지. 그래서 어, 나는 증권사에다가 맡겼는데요. 그거는 뭐예요? 은행이잖아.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래서 현금을 자산으로 만들 때는 뭐가 들어요? 수수료가 들고, 자산을 다시 현금으로 만들 때 뭐가 붙어요? 세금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늘 뭐가 있냐면은 수수료에, 수수료라는 그 리스크가 있고 세금이라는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산을 성장시킬 수가 없다. 자, 자산은 레버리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내 돈 갖고, 내 돈만 갖고 돈이 되냐? 안 되지. 그럼 뭘 해야 돼? 남의 돈도 쓸 수 있어야 돼. 근데 남의 돈이 내 돈이 되려면 뭐 해야 돼요? 나에게 신용이 있어야 된다. 그 신용을 뭘로 만드는 걸? 레버리지를 만드는 걸 뭐라 그래? 자본주의라고 하는 거라. 그래서 수익을 너무 빨리 거두려고 하면 뭐 한다고? 아이가 삐뚤어지는 것처럼 자산도 수익을 내지 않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자산은 자산이 아니죠. 그러니까 뭐, 뭐도 있어야 돼? 리스크를 taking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리스크가 없는 거는 자산이 아니에요. 근데 리스크를 뭐 할 줄 알아야 돼? 관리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게 뭐야? 지식인 거지. 투자 지식은 결국엔 뭐 하는 거예요? 리스크를 어떻게 헤지할 수 있느냐? 그걸 알고 있으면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지. 리스크를 어떻게 헤지할지 모르는데 갑자기 막 홍콩 이엘에스 이런 거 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자산이 날아가는 거지. 왜? 내가 관리하지 않으니까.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그래 놓고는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국가한테 땡깡을 부리는 거야. 근데 국가가 해결해주면 그거는 국가예요? 국가가 아니에요. 너무 큰 국가라니까. 내, 내, 내 리스크를 국가가 해결해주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리스크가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 그렇게 큰 국가에서 사는 것 자체가 리스크라는 거지.